임의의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할 때, 그러니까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이에요. 자, 요거를요 어떤 식으로 고쳐주는 거냐면 요거를 요, 요런 형태로 요런 형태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요런 형태로 만들어줘서 여기가 삼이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오고요. 여기가 c다 이렇게 해줄 거예요. 좌변을 정리해주면 에이와이니까 여기다 a, 그 다음에 비엑스니까 A, 에이엑스니까 a만 써주고 비엑스니까 b만 딱 써주고요. 에이와이니까 a, 요거는 마이너스 비와이니까 마이너스 b를 써주고 이렇게 이만 여기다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a 플러스 b는 뭐라고요? x의 계수 삼이죠. A 빼기 b는 y의 계수가 마이너스 오가 나왔고 C, 이는 바로 c가 되겠죠. 이는 c다, 이는 c다 바로 나왔고 여기는 이제 더해 보겠습니다. 항을 더해 볼게요. 그럼 이에이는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죠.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사 나오네요. b는 사가 나옵니다. 아까 c는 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세 개를 곱해달라고 하는 거죠. 지금 A, B, A, B, C니까 곱해주면 팔에다가 마이너스 해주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